안녕하세요. 쿠팡에서 구매한 휴대폰 짐벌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짐벌은 휴대폰을 사용하여 브이로그나 유튜브 촬영을 하시는 분들에게 필수적인 아이템이죠. 특히 이번 짐벌은 스마트폰을 고정하면서도 흔들림 없는 영상을 촬영할 수 있게 도와주는 장비입니다. 그럼 이 짐벌의 세부 기능과 성능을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우선 이 짐벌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컴팩트하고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쉽게 휴대할 수 있도록 접이식 구조로 설계되었고 휴대성을 고려해 파우치도 제공됩니다. 컬러는 블랙, 네이비 두 가지로 출시되었는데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게는 약 이백이십 그램으로 가볍고 C타입 충전을 지원하며 배터리 용량은 사백오십 밀리암페어입니다. 패키지를 열어보면 본체와 함께 다양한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삼각대, 충전 케이블, 스트랩 등이 들어있어 야외 촬영 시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죠. 스마트폰을 짐벌에 장착하고 전원을 켜면 전방위로 흔들림을 최소화해 촬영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 덕분에 손으로 직접 들고 촬영할 때보다 훨씬 부드럽고 안정적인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무게감입니다. 가벼우면서도 안정적이라 오랜 시간 들고 있어도 피로감이 덜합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우수하고 다양한 촬영 환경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죠. 일반적인 짐벌처럼 복잡한 과정 없이 클립으로 고정하는 방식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어 간편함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옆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가로 또는 세로 모드 등을 편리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짐벌의 성능을 직접 사용해보면서 리뷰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는 안정화 성능입니다. 흔들림 방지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 걸으면서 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짐벌이 정확하게 흔들림을 제어하며 매끄러운 영상을 제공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릴 때도 흔들림이 느껴지지 않았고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할 때도 안정적으로 고정된다는 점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짐벌은 여행이나 일상 브이로그 촬영에 매우 유용합니다. 저도 최근에 이 짐벌을 들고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무게가 가벼워서 하루 종일 들고 있어도 부담이 없었고 촬영할 때는 부드러운 움직임 덕분에 더 자연스러운 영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셀카 모드에서는 셀카봉처럼 사용할 수 있어 편리했습니다. 짐벌의 하단에 있는 삼각대를 펼치면 안정적으로 고정된 상태에서 손을 자유롭게 쓰며 촬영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이나 다수의 사람들이 등장하는 단체 사진 촬영 시 매우 유용하죠. 오늘 소개해드린 짐벌이 여러분의 촬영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리뷰 콘텐츠를 통해 유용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촬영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성비 높은 입문용 접이식 엠티비 자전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브랜디어 바이크 이천이십오 년형 접이식 자전거이며 이십육 인치 입문용 이십일 단 서스펜션입니다. 경량 스틸 프레임을 사용해 튼튼하면서도 가볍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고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이십육 인치 휠을 사용하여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오프로드나 험한 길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색상은 화이트, 매트 블랙, 타이탄 그레이 세 가지 색상이 있어 취향에 맞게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자전거 본체와 일곱 가지의 다양한 액세서리를 기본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거치대, 펌프, 전조등, 후미등까지 포함되어 있어 별도로 구매할 필요 없이 완벽한 주행 준비가 가능합니다. 프론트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 울퉁불퉁한 도로나 거친 지형에서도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줍니다. 덕분에 장거리 라이딩 시 피로를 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 브레이크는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디스크 브레이크는 강력한 제동력을 자랑하며 특히 비나 눈이 오는 날씨에도 안정적인 제동이 가능합니다. 이 자전거는 이십일 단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어 다양한 지형에서 최적의 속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경사로를 오를 때도 부드러운 변속이 가능해 라이딩 경험이 더욱 쾌적합니다. 안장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장시간 주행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핸들바는 미끄럼 방지 처리로 주행 중에 안정적인 그립감을 유지해줍니다. 조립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품 설명서에 나온 순서대로 조립하면 됩니다.
평지에서의 주행 성능은 매우 부드럽습니다. 이십육 인치 타이어는 도로와의 접지력이 우수하며 가볍게 페달을 밟기만 해도 속도가 붙습니다. 기어 변속은 자연스럽고 빠르며 주행 중에 변속 충격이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기타 경사로 및 내리막길 주행에도 편리했으며 특히 오프로드 주행 시에도 서스펜션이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해 라이더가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또한 타이어의 그립력 덕분에 미끄러짐 없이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평범한 도시 라이딩부터 험로 주행, 장거리 라이딩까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부터 중급 라이더까지 모두에게 적합하며 변속기와 서스펜션 덕분에 라이딩 초반의 부담을 줄일 수 있어 자전거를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장거리 라이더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데요. 편안한 안장과 핸들바, 서스펜션 시스템이 장시간 주행 시에도 피로를 덜어주기 때문입니다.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리뷰에서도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전거 라이더 여러분. 오늘은 장거리 라이딩의 필수 아이템인 젤 안장 쿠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안장 쿠션의 핵심은 바로 젤 패드입니다. 쿠션이 탑재된 젤 패드는 충격 흡수에 탁월해 장시간 자전거를 타도 엉덩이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자전거 안장이 딱딱해서 오래 타기 불편하셨다면 이 젤 쿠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거예요. 쿠션 안에는 메쉬 소재가 있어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덕분에 땀이 많이 나는 더운 날씨에도 쾌적하게 라이딩할 수 있습니다. 장거리 라이딩에서도 땀 차지 않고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요. 안장에 탄탄하게 고정할 수 있는 스트랩이 있어 쿠션이 미끄러지지 않아요. 격렬한 라이딩 중에도 안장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니 주행 중에 위치가 흐트러질 걱정이 없습니다. 설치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탄성 스트랩을 이용해 자전거 안장에 고정하기만 하면 끝. 별도의 도구 없이도 누구나 쉽게 장착할 수 있어요.
이 젤 안장 쿠션을 실제로 사용해보니 특히 장거리 주행 시 엉덩이 통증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쿠션감이 매우 우수해서 오랜 시간 자전거를 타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 특히 출퇴근용 자전거나 장거리 여행용으로도 아주 추천드립니다. 자전거 타면서 엉덩이가 아파서 불편했던 분들 꼭 한번 젤 안장 쿠션을 사용해보세요. 편안한 라이딩을 위해 필수템으로 추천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자전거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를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 자전거 브레이크 패드에 대해 리뷰해보겠습니다. 얼마 전 체인 청소 및 오일을 바르던 중 브레이크 부분에 오일이 들어가 브레이크를 밟을 때마다 소리가 심하게 났습니다. 그래서 쿠팡에서 자전거에 맞는 브레이크 패드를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은 일 플러스 일으로 두 개를 한 번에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자전거 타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필수로 챙겨야 하는 부품이 바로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기존 패드는 오일이 묻어 검은색을 띠고 있으며 새로 주문한 제품은 회색을 띠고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는 케블라와 구리섬유로 만들어져 있어서 내구성과 제동력이 좋았습니다. 특히 케블라는 미군 듀폰에서 사용하는 고급 섬유 재질로 마모와 손상을 방지해준다고 해요. 그리고 구리섬유는 자동 세척 효과가 있어서 오랫동안 깔끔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평소에 브레이크 패드를 자주 교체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기회에 미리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개봉 후 반품이 불가능하다고 안내되어 있으니 설치 전에 꼭 사이즈를 확인하는 것 잊지 마세요. 브레이크 패드 교체를 위해 자전거 브레이크 분해 방법을 미리 숙지해야 하며 대부분의 자전거는 브레이크 패드에 있는 안전핀을 제거한 뒤 교체할 수 있습니다. 설치 방법도 간단해요. 설명서에 따라 브레이크 패드를 자전거에 끼우기만 하면 끝. 이 제품은 자전거 브레이크 시스템과 완벽하게 호환되기 때문에 설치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 그리고 다양한 자전거 모델과도 호환 가능하니 내 자전거에 맞는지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오프로드 코스에서도 브레이크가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걸 직접 확인할 수 있었어요. 특히 급브레이크를 걸 때도 제동력이 훌륭해서 정말 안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요.